아, 날씨가 짠떡거리네. 미세먼지도 많이 낀 것 같네요. 이런. 저건 무슨 철탑이야, 저거? 웬 철탑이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저, 저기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어디?
전기.
어?
전기 이거 전부 다
어디, 어디? 경기가 뭐야?
전기.
아, 전기 철탑 온, 예전에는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아이, 그 왜요? 시화공단 있으니까 저기에서 다 영흥도에서 나오는 철탑이 이 시화호를 따라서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근데 예전에 갔을 때 나 이거 왜 못 봤을까?
그럼
원래 있었나?
이게 공장지대니까 당연히 있는 거지.
어, 저 아파트도 많이 건설한다. 아, 이쪽으로 서해안 쪽으로도 엄청 뭐가 많이 발전되네. 시화로 나는 도로가 생겼다고?
저쪽 저쪽 대부도에서 제부도 거기 저기 그쪽에서 이쪽으로 나오는 도로가 새로 생겼다.
어, 그래? 대부도에서 이쪽으로 오는 도로가 새로 생겼어?
그래, 그쪽에 시화에는 좀 해가 무슨 길이 딱 생겼잖아, 다시.
어, 어, 도로도 많이 만들어진다. 도로가 새로 생긴 거야? 시화로 빠지는 거?
그래, 이게 시화로 빠지는 게 새로 생긴 거란 말이야.
어,
여기가 지금 시화라고 지금 아파트 짓는 데가.
어, 여기가 시화야?
그래.
시화 어디?
아파트 짓는 데가 시화 아니야.
어, 어, 시화 어느 쪽에 아파트지?
맨 끝에야, 끝에.
백오, 어, 맞춰가지고.
아니, 더 지나가지고 더 지나서.
방조제 있는데 그쪽 지나서? 더 지나서.
아, 여기 도로 큰 거 생겼어 저기.
어, 어, 아, 저기 시화호야.
잖아. 그래, 이게 영흥도 발전소에서 다 나오는 전기란 말이야.
시화호네.
시화호를 통해서.
아, 그럼 시화에서 이쪽으로 연결돼?
그럼
아, 그렇네. 이제 보니까. 그럼 일로 방조제로 가는 길도 있겠네.
아까 글로 빠지면 방조제로 가는 거야.
아까 글로 빠지면 이 방조제로 가는 거야?
그럼
아, 이게 또 새로 생겼구만.
개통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어, 저 거북섬 있는데 거기 나오네, 그치?
그래.
어이구, 매.
지금 여기도 뭐 다리 놓을 건가, 여기도 뭐 생기네.
여기도?
뭐 다리 놓을 건가 보다.
저거는 어디 쪽이야?
송산.
아, 송산.
안산하고 송산으로 가는데
어, 참나.
다리 놓을 모양인데.
야, 저기도 뭐 짓나 보다. 맞은편에 나오는 차량들이 되게 많다. 퇴근 시간인가 봐.
퇴근 시간이잖아.
그렇지. 지금 다섯 시 반이니까 퇴근 시간이네.
퇴근 시간이고 오늘은 월요일이야.
어. 아, 월요일이라서. 어. 하긴 나도 지금 퇴근했으니까 퇴근 시간이네. 야, 저 공장 많다. 어머.
출신이고 월남 갔다 오고 특공대 출신이거든, 해병.
음, 음.
그리고 주먹개나 쓰면서 옛날 그때 그거는
어, 이게 뭐야? 이게 서해대교지? 아. 와, 저 공장들 봐라. 행담동.
그때 저 안에 들어가서 너 밥 먹은 거는 생각나? 두 번인가?
아, 당연하지. 행담동은 종종 갔었잖아.
촬영.
와, 차도 무지 크다. 이.
잠시 후 두 번째 도로에서
아, 당, <laughs> 아, 가면서 당진도 아파트 되게 많다.
말이나.
와, 이거 다 최근에 만들어진 거지. 여기가, 아, 여기 시내 보인다. 당진 시내네. 원당마을.
약 오백 미터 앞 평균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나뭇잎 사로 반짝이며 우리들의 노래 젊었던 만리포 태안 서산 멀리 보란 햇살은 따라라라 따라라라. 아파트 진짜 많다. 전부 다 아파트야. 우와, 엄청 커졌네. 저기는 빌라 단지네. 일 점 칠 킬로미터. 근데 시내는 저 안쪽에 있는데 시장이 요 근처라고? 음, 음.
그래.
아, 저녁 되니까 차 밀린다.
옛날에는 이렇게 커지지 않았는데.
현대제철이 송산에 왔어?
그럼.
어. 이게 공장들이 많이 오니까 직원들이 많이 오고 아파트도 많고 인구가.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대박. 이게 야, 아파트도 많잖아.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와. 대추밭 한의원. 대추밭 한의원 어디 가는지 있어.
잠시 후
아이고, 아파트 많이 들어섰구나.
어, 아파트 되게 많다.
엄청 많이 들어섰네.
무슨 도시 같아야. 당진 오빠 아니었어?
흡이었지?
근데 지금은 당진시야?
시지.
아, 당진시야?
응.
어. 어, 저기 뭐야? 카페? 아, 프라이드 치킨. 그럼 여기 서산 당진은 현대자동차랑 또 뭐야?
현대제철.
현대제철 들어오는 거고.
송산의 현대제철, 서산의 현대자동차.
어, 현대가 다 들어왔구나.
철이, 철이
또 이십사 시 찜질방 사우나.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거는 어디야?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시내에 큰 게 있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칠백 미터 앞이 시장이야. 어, 제주 보말 칼국수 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어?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오늘 문, 문 닫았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다음에 보말 칼국수 한번 먹어보자. 제주에서 먹었을 때 되게 맛있었잖아, 그치? 응?
아니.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laughs> 어디서?
아, 지금 길 찾는데 이 사람아 지금 자꾸 말 시키니까 지금 헷갈리잖아.
헷갈려?
그러니까.
알았어.
어, 이게 공영주차장이 어디 있는 거야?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오십 미터 우회전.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거는 여기는 옛날 거리 같은데?
그게 전통시장이지.
이쪽이 시- 어, 전통시장이니까 옛날 그 느낌이 난다? 어,
전통시장이니까.
어.
주의하세요.
저기 금호 연숙이라고? 여인숙 있다, 야. <laughs> 저기 위에. 야, 시내 여인숙 있네.
여기는 당진 전통시장.
어, 전통시장 있구네. 아이고, 저녁이라서 문 닫았나?
다 났네.
열었나?
도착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장트 가마 솥국밥 이슬식당. 여기가 공영주차장인가? 왼쪽에 있는 건데 입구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뒤쪽이다, 야.
저쪽인가 봐.
뒤쪽이다, 여기가. 내비가 뒤쪽으로 가르쳐준 건가? 어이, 이게 키가 왜 이렇게 짤순이들이야, 이거? 이게 짤막짤막하다.
아, 쌀국수.
이게 이름 뭐야, 이게? 이- 그거, 그거 아니야? 봄에 피는 거고, 뭐지? 어? 이거 뭐더라? 생각 안 나? 어, 이렇게 운전해.
벚꽃?
아니, 뭐, 먹는 거 있잖아. 나물나물.
아, 몰라, 몰라.
<laughs> 나물.
들어!
아, 두릅, 두릅. <laughs> 두릅이 생각이 안 나, 이런 제기랄.
아이고, 저기라.
아, 공영주차장. 어디로 들어가나?
너 시장 들어갈 거야?
어. 일요일, 공휴일? 무료 주차?
여기 화장실 좀 들어가. 여기는 어시장이다.
어? 어시장 있어?
야, 여기 어시장이야.
어. 아, 저녁이니까 조금 파장 분위기다. 너 좀 늦었나 봐. 어시장 있고, 음, 꽃게도 있고, 고등어, 전복, 음,
아니야.
장어. 장어 엄청 길어. 음, 어, 가자미들은 자나? 납작 누워있네. 어, 다랑어, 다랑어 집이네. 알찬 어시장. 노브랜드가 앞에 있네. 와, 여기 수족관은 환경이 되게 좋다. 와, 깨끗하네. 오, 고기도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거 지, 쥐치래, 쥐치. 음, 쥐치회도 맛이 괜찮은데. <laughs> 어, 낙지. 이 뭐야. 어, 해삼. 멍게. 음. 어, 이거 뿔소라 저거 제주도 거 아니야? 어, 쥐치들 귀엽다. 아? 헉, 이게 뭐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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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도다리가 아니고 얘네들 뭐야? 이 뭐지?
나도 모르겠다, 뭔지.
어, 와, 와, 저 되게 크다, 생선. 자갈이라고?
자발이야, 자발.
한번 보자. 얘 이름이 뭐예요? 어?
전복치래, 전복.
전복치? 어, 맛있어요? 그대는 아닌가 이 마음 주나를 끌어준 내 마음 사뿐히 밝으며. 여섯 시 내 고향 대박식당. 오늘 뭐지? 아기 해물탕, 꽃게탕, 오름. 아, 굉장히 널찍널찍하지.
음.
어. 옛날에 이렇게 넓었었나?
옛날에 넓었겠니? 다 넓혔겠지.
넓었나?
음, 전통시장 골목치고는 넓다. 저녁이라서 또 월요일이라서 조금 닫은 데도 많겠네.
저 밑에가 더
어?
저 밑에가 더 나가지 여기보다.
저 밑에가 더 번화해? 저쪽으로 가볼까? 이 관광 안내도가 있네요. 대장장 연천. 여기 대장장이 있나봐요. 두건주. <laughs> 바람으로 까네.
아니, 까놓고 나서 불어내는 거야.
뭐지? 아, 까가지고.
깨끗하게 불어내는 거야.
아, 칼국수집 있네요. 지금도 하긴 하네. 그렇지만 우리는 다른 맛집이 있어서 여기는 못 가겠네요. 얼큰이 칼국수, 멸치.
식당이다.
음, 그래도 꽤 크다.
식당이.
가게들이 다양하게 많네. 행운 노래방? 음. 매일마트. 앙베로 베이커리. 맛있겠다. <laughs> 음, 마름물산. 음. 굉장히 한문을 잔뜩 써놨네. 중국 사람들 많이 오나 본데?
이쪽으로 가.
어? 이게 뭐야? 진도 해풍맞이 쑥만 사용합니다. 어, 여기 쑥떡 괜찮겠다. 어, 쑥떡 저거 쑥떡 아니야? 천오백 원요?
예.
어.
이거는
해쑥,
걔도 천오백 원씩 다섯 개 칠천오백 원.
음.
해쑥으로 만든 거예요?
횟수가 아직 안 나왔어요.
아, 어, 진도.
이게 그리, 그리고 진도에서 오는데 해숙이 섞, 조금 섞어왔지 아주 많이 아직.
아, 아직은 많이 나진 않죠.
예.
예.
짠 하고 했덜래? <laughs> 음.
비싸긴 하지.
<laughs> 나는 번데기를 못 먹어. <laughs> 전도 주니까 좋네. 응? 그치? 알았똥. 더 많아. <laughs> 리필이 더 많은 거야. 음, 색깔 이쁘다. 음, 나는 묻혔어. <laughs> 맛있지?
음.
응, 엄청 깔끔하네. 깔끔하고 맛있다.
그렇게 해서 살 안 빠지니까 밥 먹으라고 한 거야, 사장이. 내가 어거지로 와서 밥을 좀 푸라고. 죽었어. 몸이 죽었어.
<laughs> 그럴듯하다. <laughs> 회덮밥, 회덮밥 됐어.
걔는 아침에 여섯 시쯤에 퇴근해가지고 어 내가 아침 여섯 시에 걔하고 뭐 술을 먹고 있더라고.
와, 넥타이 신선하다. 저쪽으로? 다 시내라고?
이쪽으로.
어, 한 바퀴 돌고 찜질방 가자. 사연 싣고 오길래 가는 사람 오는 사람 마음.
얼마나 설레게 하네. 당진시청 저기 있다. 어, 밤에 이렇게 불이 환하냐? 뭐지? 밤에도 일하나? 와, 당, 당진이 무슨 대도시 같아야? 아파트 보면. 버스 터미널 쪽이 신도시라 그랬지, 아까. 응? 그쪽으로 맞네. 응, 아파트가 이쪽으로 쫙 있다, 야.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
번지지? 이게 이디야 커피.
여기 있잖아.
응? 저기가? 어, 여기가 신시라든가? 이디야 커피. 아파트가 많으니까 부동산도 되게 많네. 여기네. 여기 시내.
주정차 단속 지역.
신도시. 여기 가게들 많구나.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와, 이건 뭐야? <laughs> 저, 전부 노래클럽이야, 여기. <laughs> 어메. 노래클럽 집, 집숙촌이야, 뭐야. 엄청 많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메. 식당 네이버에 있던데, 여긴가 보다. 피. 모리커피.
있어.
어, 저기가 시내버스 터미널이구나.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부도시고, 아까 봤던 그 아파트 많은 데는 신도시.
신, 신도시.
그래. 그러니까 이게 낮은 집이나 이런 단독이 많네.
근데 그쪽이네. 찍으라. 내비를 찍어요. 아, 저 내가 찍어야지. <laughs> 바보 아니야? 좋다야. 새 건물이네. 요거는 옆모습입니다. 금강산 음, 찜질방 보석 사우나.